식물인간. 앞뜰 봉숭아가 고민 하다 붉은 꽃을 피우던가. 뒷뜰 대추나무가 방황하다 탐스런 열매를 맺던가. 뇌 없는 꽃아, 뇌 없는 나무야, 고민 없어 좋겠다. 방황하지 않아 좋겠다. 세상이 복잡한 만큼 이 세상 뚫고 가야 하는 이 머릿속 복잡한 뇌는 하루에도 울었다 웃었다 수 없이 반복하다 집으로 이 몸 끌고 와 쉰다. 이 몸이 움직이는 한 끝없이 고민하고 방황하는 뇌. 그래서 붙여진 이름인가. 고민이 없는 인간, 방황하지 않는 인간, 식물인간.